안녕하세요. 잘잘잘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사계절 중에서 마지막으로 겨울에 대한 어휘를 배워볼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겨울에는 눈사람을 만들어요. 눈사람, 눈사람. 겨울에는 스키도 타요. 스키, 스키. 겨울에는 군고구마를 먹어요. 군고구마, 군고구마. 따뜻한 붕어빵을 먹어요. 붕어빵, 붕어빵. 연날리기를 해요. 연날리기, 연날리기. 겨울에는 설날이 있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인사를 해요. 설날, 설날. 겨울에 스키장으로 스키를 타러 가요. 겨울에 스키장으로 스키를 타러 가요. 겨울에 눈사람을 만들어요. 겨울에 눈사람을 만들어요. 겨울에는 설 명절이 있어요. 겨울에는 설 명절이 있어요. 겨울에 따뜻한 붕어빵을 먹어요. 겨울에 따뜻한 붕어빵을 먹어요. 겨울에는 연날리기를 해요. 겨울에는 연날리기를 해요. 오늘 겨울에 대한 어휘를 많이 알게 되었지요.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